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박천생입니다. 단순한 습관이나 알레르기와 관련되어 나타난 줄 알았던 눈 깜빡임 증상과 음음거리는 헛기침 증상이 작년에 이어 다시 나타나서 혹시라도 틱장애 증상일지 모른다는 생각에 어떻게 구분해야 하는지 문의하신 것으로 사료됩니다. 눈 깜빡임이나 음음 헛기침 같은 증상은 틱장애 초기에 흔하게 보이는 가장 단순한 형태의 틱 증상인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자녀분의 경우처럼 알러지성 비염이나 결막염이 있을 때도 유사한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틱과 알러지성 질환은 겉으로 보이는 증상은 비슷할 수 있지만 몇 가지 특징을 살펴보면 구분이 가능합니다. 틱으로 인한 증상은 주로 저녁 식사 후 잠들기 전에 심해지는 경우가 많고 특히 게임을 하거나 흥분되는 놀이를 할 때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는 반면에 알러지로 인한 증상은 날씨와 같은 환경적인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증상이 알러지성 질환 때문이라면 소아과나 이비인후과 치료 이후에 개선되지만 상당 기간의 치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증상이 유지되거나 악화된다면 틱 증상의 가능성을 살펴봐야 합니다. 아울러 틱장애와 알러지성 질환은 동반된 경우가 흔하며 틱장애의 소인이 있는 아동의 경우 이러한 알러지성 질환으로 인하여 틱 증상이 유발되기도 하고 또 기존의 틱 증상이 더 악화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알러지성 질환이 있더라도 틱으로 의심되는 증상이 4주 이상 경과되면 치료가 필요한 틱장애 상태는 아닌지 의심해 봐야 합니다. 한의원에서는 알러지성 질환을 동반한 틱장애를 치료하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한의원에서 어린이 틱장애를 치료할 때는 아이의 체질을 개선하고 장부기혈의 균형을 맞추며 뇌의 성장과 발달을 도모하기 때문에 단순히 틱 증상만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알러지와 관련된 증상까지도 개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점 참고하셔서 자녀분의 증상이 틱장애로 의심된다면 가까운 한의원에 내원하여 정확한 검진과 자세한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